네, 반갑습니다. 수수료 없는 중고차 2차저차의 권팀장입니다. 자, 오늘은 옵션도 좋고 상태도 좋은 차량, 자, 최저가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오늘 차량 2022년 4월 최초 등록 차량입니다. 기아 더뉴 K9 3.3 터보 4륜 베스트 셀렉션 1등급의 차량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오늘 차량은 3.3 터보의 베스트 셀렉션 1입니다. 자, 기본 옵션 자체가 너무 좋은 차량입니다. 자, 먼저 사륜구동과 전자제어 서스펜션은 기본. 자, 거기다 반자율주행, around view, 전동 트렁크, HUD, 거기다 파킹 어시스트와 같은 옵션들도 모두 기본입니다. 자, 그런데 추가 옵션까지 더해졌습니다. 바로 뒷좌석 VIP 컬렉션, 그리고 듀얼 모니터까지 추가가 되어 있는 아주 옵션이 좋은 차량입니다. 자, 다만 오늘 차량 완전 무사고 차량은 아닙니다. 교환 부위가 있는데요. 자, 조수석 쪽 휀더, 그리고 트렁크 lid, rear 패널 교환이 있습니다. 하지만 영상 보시다시피 엔진 주요 골격 쪽으로는 판금 교환 없는 아주 깔끔한 상태의 차량이고요. 당연히 누유 없는 성능 all 양호. 자, 거기다 신차 보증도 아직 남아 있습니다. 입구에 기아 서비스센터에서 점검, 정비 예약 모두 끝난 상태고요. 차량 인수 받으신 다음에 기름만 넣고 타시면 되는 아주 상태 좋은 차량입니다. 자, 거기다 오늘 차량 색감도 너무 이쁘죠? 자, 외관 색상 검정색, 그리고 실내는 베이지 시트가 적용되어 있고요. 당연히 실내 크림과 같은 상품화 작업까지 모두 끝마쳤습니다. 자, 오늘 차량 최저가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영상 끝까지 한번 봐주시고요. 그럼 지금부터 차량 한번 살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지금부터 2022년식 기아 더뉴 K9 3.3 터보 4륜 베스트 셀렉션 1등급의 차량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오늘의 차량 외관 컬러는 바로 검정색입니다. 대형차의 상징과도 같은 검정색 차량이고요. 자, 차량 상태 아주 깨끗합니다. 자, 확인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라이트입니다. full LED 헤드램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라이트 깨진 부위 없는 깔끔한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자, 하단 앞범퍼도 상품 아주 깔끔하게 끝냈습니다. 자, 스톤 칩 기스 없는 깨끗한 전면 범퍼 확인 가능하십니다. 자, 그릴 상태 또한 상당히 훌륭하죠. 자, 크롬 손상 없는 깨끗한 그릴 상태 확인 가능하십니다. 자, 전방에 레이더 센서판 보이십니다. 반자율 주행 가능하고요. 자, 거기다 around view 전방 카메라 확인 가능하십니다.
자, 본닛 상태도 너무나도 깔끔한 차량입니다. 자, 스톤 칩 없습니다. 아주 깨끗한 깨끗한 본닛 상태 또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상품화 정말 공들여서 깨끗이 했습니다. 자, 측면부 보겠습니다. 운전석 측면부 상태 또한 너무나도 깔끔한 컨디션이고요. 자, 문콕 기스 없는 깨끗한 컨디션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의 차량 또한 이중접합 창글라스는 기본입니다. 자, 그리고 휠 보도록 하겠습니다. 19인치 휠이 적용되어 있고요. 자, 앞바퀴 보시다시피 휠 기스 없는 깔끔한 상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다만 뒷바퀴에는 약간의 미세 스크래치가 있는데요. 제가 시간 관계상 아직 휠 복원을 하지 못했는데 휠 복원해서 깔끔하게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나 현재 보셔도 휠 기스 거의 없는 수준이라고 보셔도 무방합니다. 자, 트렁크 부분도 상당히 깔끔한 차량입니다. 자, 트렁크 상단부도 전체적으로 깨끗하고요. 자, 하단 테일 램프 당연히 깨진 부위 없고요. 자, 뒷범퍼 모서리 긁힌 부분 일절 없습니다. 아주 깨끗한 외관 상태. 자, 트렁크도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차량 또한 전동 트렁크는 기본 옵션이고요. 자, 내부 공간 역시도 아주 깨끗한 모습 확인 가능하십니다. 자, 닫아보겠습니다. 자, 전동 트렁크도 아무 이상 없이 잘 작동되고 있고요. 자, 마지막으로 조수석 쪽 측면부 부분인데요. 자, 운전석 쪽과 마찬가지로 외관 상태가 아주 깨끗합니다. 자, 광택도 잘 나고요. 외관 기스라든지 흠집 없는 깔끔한 모습입니다. 자, 이쪽 휠 마찬가지로 복원이 아직 덜 돼 있죠. 그렇기 때문에 약간의 기스 있는데 출고 전에 당연히 복원 다 해드릴 거고요. 자, 앞바퀴는 휠 기스 없다라고 보셔도 됩니다. 자, 오늘의 차량 제가 외관 상태 다 살펴드렸습니다. 자, 외관 컨디션 너무 좋습니다. 아주 깔끔한 차량입니다. 자, 시간 관계상 아직 휠 복원을 하지 못했는데 휠은 제가 출고 전에 무조건 복원을 해서 깔끔히 판매를 할 예정이고요. 자, 전체적인 컨디션 상당히 좋았던 차량입니다. 자, 그럼 이제 제가 실내도 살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오늘의 차량 내장재 컬러는 너무나도 이쁩니다. 바로 베이지 시트 차량이고요. 자, 하사하고 너무 이쁘죠? 자, 실내 클리닝 모두 완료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자, 깔끔한 상태 확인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도어 쪽 보시면은 운전석 메모리 시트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자, 하단의 버튼들도 깨끗합니다. 손잡이 역시나 손상 오염 없는 깨끗한 도어 트림 상태 확인하실 수가 있으십니다. 자, 시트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트 상태 또한 관리가 너무 잘 돼 있죠. 손상 오염 없는 깨끗한 베이지 시트 확인하실 수가 있으십니다. 자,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시트 컨디션 너무 좋습니다. 아주 깨끗한 시트 상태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자, 시트 하단부에는 에르고 모션 시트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자, 전동 익스텐션 기능 이외에도 에르고 모션, 자, 바로 안마 기능까지 추가되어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핸들 밑으로는 전동식 telescopic과, 자, 좌측에는 지문인식 통합 시스템, 전자 파킹 시스템과 같은 안전 옵션 확인 가능하십니다.
뒷좌석 도어 트림 역시도 깔끔하죠. 자, 손상 오염 없는 깨끗한 도어 트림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자, 옆 창문엔 수동 sunshade이 들어가 있습니다. 커튼 상태 또한 아주 깔끔한 모습입니다. 자, 뒷좌석도 관리 상태가 상당히 좋은 차량인데요. 손상 오염 없이 깨끗하게 관리되어 있는 시트 컨디션. 자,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시트 상태 너무 좋죠. 아주 깔끔한 베이지 시트 확인하실 수가 있으십니다. 자, 오늘의 차량은 추가 옵션 덕분에 뒷좌석 완전 풀옵션 차량입니다. 자, 먼저 VIP 시트 확인해 보겠습니다. 뒷좌석 전동 시트, rest 기능, 안마 기능까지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거기다 통풍 시트와 열선 시트, DIS 모두 갖추고 있습니다. 자, 거기다 이게 끝이 아니죠. 바로 뒷좌석 듀얼 모니터까지 확인하실 수가 있으십니다. 자, 그럼 이제 제가 차량 탑승해서 차량 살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버튼 눌러서 시동 걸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차량 주행거리 한번 확인해 보셔야겠죠. 자, 현재 주행거리 10만 2,961km입니다. 약 10만 2천대를 주행한 차량이고요. 누유 없는 성능 all 양호. 자, 거기다 신차 보증도 남아있는 아주 상태 좋은 차량입니다. 자, side view도 보셔야겠죠. 왼쪽 카메라 그리고 오른쪽 카메라 모두 이상 없이 잘 작동되고 있습니다. 자, 핸들 상태 또한 깔끔한 차량입니다. 자, 베이지 톤에 너무나도 이쁜 컬러죠. 아주 깨끗한 베이지 핸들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자, 왼쪽에 리모컨 상태도 깨끗합니다. 핸들 뒤쪽으로는 paddle shift 들어가 있고요. 자, 우측에는 smart cruise control입니다. 자, 반자율주행, 긴급제동, 보험료 할인 모두 가능하십니다. 자, 센터 fascia 보겠습니다. 전군 터치식 대화면 내비게이션 적용되어 있고요. 오늘의 차량도 around view와 후방 카메라 그리고 전방 카메라 아무 이상 없이 잘 작동되고 있습니다. 자, 센터 fascia도 아주 깔끔한 차량입니다. 자, 버튼 기스 없는 깨끗한 센터 fascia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그 밑에 보시면은 앞좌석은 통풍 시트와 열선 시트 모두 기본, 핸들 열선 또한 들어가 있죠. 그 밑에는 핸드폰 무선 충전 패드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자, 전자식 기어 노브 상태도 아주 깨끗한 상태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그 하단에는 drive selector, auto hold, 필기인식 통합 컨트롤러 적용되어 있습니다. 자, 그 밑에 보시면 자동 주차 가능합니다. 파킹 어시스트 기능, 거기다 후방 리어 전동 커튼, 주차 보조 장치 확인하실 수 있고요. 오늘의 차량도 스마트 키 2개 보유하고 있습니다. 자, 상단으로 올라가 보시면 기아 커넥티드 하이패스 시스템 확인하실 수 있고요. 자, 운전석 쪽으로 시야를 옮기시면 이렇게 HUD까지 확인 가능하십니다. 자, 오늘의 차량 제가 실내까지 다 살펴드렸습니다. 자, 옵션 좋고 상태 좋고 색깔도 너무 이쁜 오늘의 차량입니다. 자, 그러면서 제가 내려서 마무리 정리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차량은요, 2022년 4월 최초 등록 차량입니다. 기아 더뉴 K9 3.3 터보 4륜 베스트 셀렉션 1등급의 차량이었습니다. 자, 오늘 차량은 등급 자체만으로도 옵션이 아주 좋은 차량이죠. 자, 사륜구동과 전자제어 서스펜션까지 모두 기본. 자, 거기다 반자율주행, around view 전동 트렁크, HUD, parking assist와 같은 옵션들도 모두 기본인 차량입니다. 자, 그런데 오늘 차량 뒷좌석에 옵션 또한 다 들어갔습니다. 풀옵션이었죠. 뒷좌석 VIP 컬렉션, 그리고 듀얼 모니터까지 추가가 되어 있는 아주 옵션 좋은 차량이었습니다. 자, 오늘 차량 완전 무사고는 아니었습니다. 자, 조석 쪽 휀더, 그리고 트렁크 lid, rear 패널 교환이 있었죠. 하지만 엔진 주요 골격 쪽으로는 판금 교환 없는 아주 깔끔한 상태의 차량이었고요. 누유 또한 없는 성능 올양호, 거기다 신차 보증도 아직 남아있는 너무나도 상태가 좋은 차량이었습니다. 자, 거기다 오늘 차량 색깔도 너무 이쁩니다. 자, 검정색 외관, 그리고 실내는 화사합니다. 베이지 시트까지 적용되어 있는 너무나도 색깔까지도 이쁜 차량이었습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 차량 판매 가격 또한 많이 궁금하실 겁니다. 오늘 2차 저차에서 판매하는 금액 차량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차량 마음에 드시는 분들 상단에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 제가 직접 상담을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거리가 머신 분들도 탁송 홈서비스 모두 가능합니다. 편하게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항상 좋은 차량 합리적인 가격으로 판매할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귀한 시간 내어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모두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다음 이 시간에 또 좋은 차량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차저차 권팀장이었습니다.